오늘 가장 많이 누워 있었던 시체 연기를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자 누워 있었던 시체 연기를 했던 것 같은데 소감이 어떻습니까?
바닥이 차갑더라고요.
<laughs> 본인이 가장 잘했던 연기는 어떤 거인 것 같습니까?
저 누워있는 거. <laughs>
자, 연기를 해보고 난 다음에 소감이 어떻습니까?
제가 한 건 연기라고 하기 좀 그런데 재밌었어요.
마지막으로 한마디?
다 영상부가 유명해져서 지원도 많이 받고 더 멋있게 찍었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내년에 혹시 맡고 싶은 역할이 있다면?
저는 제가 시나리오 쓴 거 연출?
연출? 오케이. 시나리오 작가 쪽을 원하는 거야? 연출 쪽을 원하는 거야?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그냥 작가를 하는 연출가?
그렇다면은 작가도 되고 연출도 하는 둘 다를 다 하고 싶은 거네? 그렇다면 우리 영화 제목을 한번 지어보세요.
<laughs> 어? 저랑 맞아요.
뭐야? <laughs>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촬영을 마치면서 거지가 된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분장할 땐 이렇게까지 심각한 줄 몰랐는데 거울 보니까 너무 거지가 돼 있어서 좀 놀랐어요.
촬영을 하면서 어떤 부분이 제일 재밌었나요?
시체 연기하는
<laughs> 본인이 가장 잘하는 거는?
시체 연기밖에 안 해서.
<laughs> 내년에는 어떤 부분에서 좀 역할을 맡고 싶나요?
내년에는 카메라 쪽으로 좀 하고 싶어요.
아, 촬영 쪽으로?
네.
아, 내년에 카메라를 한번 맡아봐야겠네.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싶은 거.
빨리 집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영화 제목 뭘로 했으면 좋겠습니까?
모르겠어요.
알겠습니다. 뿅! 자, 촬영을 하면서 소감이 어떻나요?
처음 해보는 건데 생각보다 힘들지도 않고 재밌었어요.
아, 그러면은 어떤 부분이 가장 재밌었나요?
누워있는 거.
<laughs> 본인이 가장 잘한 연기는?
누워있는 거? <laughs>
<laughs> 분장을 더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아, 분장은 하은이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 같이 찍지 못해서 좀 아쉬운 면이 있지 않나.
아, 그러면은 내년에는 주인공을 한번 맡아볼 생각이 있습니까? 아, 내년에는 주인공. 연기 쪽으로 가고 싶나요? 연출 쪽으로 가고 싶나요?
연출.
아, 연출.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이거 언제 다 치우지?
<laughs> 여기 영화 제목 뭘로 했으면 좋겠습니까? 킁킁?
아직 <laughs> 모르겠지만 스쿨이 들어가면 좋겠죠.
오케이. 뿅. 자, 촬영한 소감이 어떤가요? 아직 다 마치지 못했는데.
그래도
귀신이 문다는 건가? <laughs>
12시 전에 끝나서 다행이라고 <laughs> 생각해요. 진짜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본인의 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까?
굉장히 미숙하죠.
<laughs> 그래도 그 영상부에서 처음으로 지금 영화 촬영한 게 아닌가요? 그죠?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영상부 없어지기 전에 어떻게 된 건지 몰라서.
아, 그럼 2학년 때 처음 한 겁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지금 처음 촬영해본 소감이 어떻습니까?
진짜 재밌었어요. 이렇게 애들 영상부끼리 모여서 하는 것도 재밌었고, 그리고 이런 주제로 <laughs> 하는 것도 재밌었고, 그냥 준비하는 것도 재밌었고, 그 촬영 현장도 너무 좋았고요. 저는 좋았어요.
마지막으로 마치면서 한마디.
이거 매년 했으면 좋겠어요. 똑같은 주제 아니더라도 <laughs> 시즌2, 시즌3 안 들어가도 그냥 매년 영화 한 편씩 찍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영화 제목은 뭘로 했으면 좋을까요?
스크러?
<laughs> 스쿠러. 알겠습니다.